마이크를 끼셔야 돼요.
아, 진짜요? 지금 JD에서 이지슬라이드 응모하고 있습니다. 응모는 매일 있다. 275 사이즈. 아무튼 네, 응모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지하가 얼추 준비가 돼갖고 아마 주말부터 오픈을 할 것 같고, 제가 뭐 구매한 신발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거는 어제 유튜브에 올렸던 또고래. 전 정가 범고래는 항상 여자 사이즈만 구하거든요. 짠. 이거 어제 인스타에 카시나 발매 알람이 뜨고 나서, 그러니까 4분 전 딱 뜨고 나서 바로 갔거든요. 제가 뛰어갔어요. 그래서 앞에 줄이 한 열대 분이 있더라고요 이미.
저 진짜 놀랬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주변에 무슨 레카처럼 대기하는 것도 아니고.
네. 4분 만에 뛰어간 거면 진짜 빨리 간 거거든요. 제 바로 뒤에 구독자분이 <laughs> 갑자기 저 결제하는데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GS가 아니고 우먼스 범고래로 해갖고 구매를 했다. 그래갖고 저는 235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에 사용을 하려고. 남성분들은 신기 어려울 것 같고, 이벤트 하면은 그때 응모해갖고 당첨이 되셔갖고 여자친구나 이렇게 주면서 주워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오늘 이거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게 뭔지 아세요, 광선님? 박스가 좀 다르지 않아요? 요즘에 이런 박스로 잘 안 나오거든요.
그쵸? 옛날.
네, 옛날에 저 어렸을 때 나오던 그 나이키 박스. 올해가 에어포스 모델의 40주년이 되는 해예요. 근데 저는 이게 좀 따지고 보면은 내년은 또 41주년이잖아. 요즘에 소위 말하는 그 칫솔포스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기념으로 저 구매를 했습니다. 에어포스 1이고요. 265 사이즈. 뭐 그렇게 디테일은 없으면 오늘 안 그래도 또 원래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 에어포스 1을 신고 왔는데 오래 신어가지고 딱 이렇게 노랗게 aging 되는. 그래갖고 열어보면은 짠. 그냥 봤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일반 에어포스 1 올백포스 같은데 조금 디테일이 다르고 가죽 퀄이 너무 좋던데요. 이거 막 되게 막 이렇게 연한 느낌의 가죽? 그런 느낌의 가죽이 쓰여져 있는 에어포스고, 이게 40주년 기념으로 해갖고 에어포스 거의 초창기의 모습을 그대로 뭐 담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사실 모릅니다. 저도 그때 태어난 것도 아니고, 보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에어포스의 느낌이 있는데 뭔가 살짝 좀 다른 느낌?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가 뭔지 그렇게 다르지도 않고, 위쪽 어퍼 쪽을 보면 cushioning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일반 에어포스가 조금 얇은 편이라고 하면 얘는 조금 더 두께감이 있는 쿠션이 있는 느낌이고, 이 앞쪽에도 보면은 듀브레가 빠져있죠. 원래 에어포스에는 이 쇠탭 달려있는 게 포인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쇠탭이 안 달려서 나왔다. 대신에 이 앞쪽에 swoosh가 자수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뒤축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이키 에어라는 자수가 되게 이게 옛날 폰트라 그러거든요.
길게.
네, 일반 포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죠. 근데 이번에 나온 칫솔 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옛날의 디테일들을 좀 많이 넣어놓은 그런 에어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거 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칫솔. 네, 이 칫솔이 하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처음에 진짜 칫솔인 줄 알았어요. 이빨 닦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뭐 갑자기 뜬금없이 칫솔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구매해서 보니까 신발 닦는 거야 이거.
아.
신발 닦는데 쓰는 솔. 저는 그래갖고 이거 사갖고 분노의 칫솔질 있잖아요. <laughs> 막 <laughs> 하는 거 이거 한번 찍어봐야지 하고 했는데 딱 받아보니까 칫솔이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여기 since 1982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혀탭의 디테일이 살짝 다른 거, 이런 식으로. 네, 뭔가 이렇게 금박 같은 것도 들어있죠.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 제가 김치국물 떨어뜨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되어져 있는 혀탭인데 반해 갖고 이번 40주년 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뭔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거? 애니버서리 에디션 이렇게 쓰여져 있는 신발이다. 그래갖고 저는 안 그래도 조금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에어포스가 오래되기도 했고 오래된 그 맛이 또 있긴 하지만 또 아시잖아요, 우리 같은 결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 막 갈아 신어주고 바꿔 신어주고 이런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백포스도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저는 항상 좀 사두려고 하는 편? 확실히 좀 신어보니까 제품이 옛날 초창기에 나왔던 에어포스의 쉐입이나 그런 모양들을 따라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위에서 쳐다만 봐도 좀 쉐입이 다르거든요. 아시아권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도 미국인 기준으로 신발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쉐입이 좀 얄쌍하고 길게 빠지는 느낌이 있는데 지금도 이거 두 개가 지금 동일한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얘가 좀 더 길어 보인다. 착화감은 역시 좋습니다. 가죽이 발에 감겨오는 느낌이 확실히 더 좋다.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신었을 때 사실 그냥 이거 신고 막 이러고 지나가면은 예, 몰라요. 이게 뭐 40주년인지 뭔지 모르는데 그냥 사는 사람 기분이죠 뭐. 그런 <laughs> 내 기분. 나조차고 산 거니까. 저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왔잖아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올백포스가 매장에서 발매가 되면 금방 다 없어지는 추세예요. 그래서 오히려 resell가가 붙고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일본에 갔었을 때는 그냥 여기저기 다 있더라고요. 이 매장 가도 남성용, 여성용, 애기들 거까지 백포스가 쫙 있고 일반 나이키 가도 쫙 있고 뭐 언디핏, ABC마트 이런 데 가도 그냥 백포스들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되게 신기했어요. 또 이거 보면 이제 옛날에 모르겠어요. 이거 본 적이 없으니까 옛날은 태어나지도 않았거든요. 광선님도 안 태어났죠?
네.
그런 신발 부위에 대한 그런 설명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그거구나. 옛날에 에어포스 처음 그 선전할 때 나왔던 그 포스터인가? 그 포스터의 일부분인 것 같아요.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아, 이거는 진짜 그냥 이빨 닦는 칫솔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나 생각 들어요, 진짜.
그니까요.
그쵸? 그러면 나 분노의 칫솔질 할 수 있었는데. 이걸로 할까요?
<laughs> 아니, 이빨 나갈 것 같아요.
<laughs> 백포스 같은 것들은 이제 꾸준하게, 저 같은 경우에도 떨어지면 다시 구비해 놓고 그런 식으로 구비를 해놓는 신발 중에 하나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나이키 에어포스가 있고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슈퍼스타, 이 두 가지는 항상 이제 신발이 좀 떨어지거나 낡으면 새로 구비를 해가지고 신발장에 이렇게 꼭 모셔놓는 그런 정도의 신발이기 때문에 마침 40주년이기도 하고 이쁜 신발이기도 하고 칫솔도 들어있고 옛날 박스로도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함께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제가 봤을 때는 40주년이기도 하지만 좀 선 넘었다. 미쳤어. 무슨 에어포스 씨발.
No! God, please, no! No!
이거 에어포스를 무슨 뭐 17만 9천 원, 18만 원 돈을 주고 사야 된다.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가격 퀄리티는 확실하게 한다. 그렇지만 딱 결제하는데 앞에 카드 내미는 순간 살까 말까 아니면 할부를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살짝쿵 드는 그런 신발입니다. 구매를 하실 때는 좀 마음가짐, 마음의 준비를 확실하게 하고 내가 살 건지 안 살 건지 좀 확실하게 정해갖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